저 벽을 무너뜨려 참된 자의 맘 오직 정의만 살아 숨쉬게. 앞서서 제가 뮤지컬 넘버 그 눈을 떠 박효신님 영상을 한번 보고 불러봤는데요. 오늘 주제는 목열기입니다. 노래하는 사람은 노래를 하려면 죽었다 깨어나도 목을 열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고음을 못 내는 이유가 결국 다 쪼여서 못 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레슨을 받으러 오시는 90% 이상? 한 90%가 뭐야? 거의 100%의 사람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옵니다. 기본 깔고 옵니다. 이거 플러스 다른 것도 해결해 주세요. 이거거든요. 예, 우리가 타고난 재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연습을 해야 된다는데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안 쪼여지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뭐 연습을 하라 그래서 매일 코노 가서 주구장창 노래를 불러봤는데 목만 자꾸 상하고 가래만 끼고 계속 뭐 헛기침하고, 그러니까 자꾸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서 이제 가래를 없애는 거죠. 물만 들이키고. 그렇게 안 되는 그 답답함. 근데 잠깐 짚고 넘어갈 거는 이것도 가래가 아닙니다. 라인케시 공간이라는 곳에서 조직액을 뿌린 건데 그 조직액이 가래처럼 점성이 있어요. 그럼 라인케시 공간에서 조직액을 왜 뿌리느냐? 성대 뒤벌림 발성을 쓰면 열이 과하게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성대에 발생한 열을 식히기 위해서 조직액을 뿌린 겁니다. 막간을 이용을 해서 제가 이 부분 설명 한번 드려봤습니다. 서울에서 제 보컬 트레이너하는 제 제자도 한 명 있는데 노래하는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이 문제가 있더라고요. 이 친구도 노래를 상당히 잘합니다. 잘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것까지 해결을 한다? 그럼 걔는 더 잘하겠죠. 그래서 제가 그 답답함과 막막함을 없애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게 어떻게 해야 앞에 노래처럼 편하게 목구멍을 확 열어서 낼 수 있는지 20년간 찾아 헤매다가 발견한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방법을 제가 오늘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역시도 노래를 시작하고 몇 년간 미친 듯이 책을 찾아보고 논문도 찾아보고 뭐 레슨도 받으면서, 전 제가 사는 곳이 부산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과학적 발성법 만드신 남도인 교수님한테 찾아갔을 때가 2014년이거든요. 물론 그 전에도 제가 레슨을 받고 있을 때였죠. 워크숍 듣고 그때부터 교수님한테 레슨을 받았는데 코로나 직전에, 코로나 터지기 전에 아마 제가 졸업을 하고 그랬어요. 근데 뭐 졸업장이 나오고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저는 6인 그룹 레슨이었는데 저희 반이 그때 유종의 미를 거두고 졸업을 했죠. 그냥 뭐 그때도 제가 저렇게 소리가 안 났어요. 이게 그 울림이나 풍성함이 들릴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핸드폰으로 녹음을 해서 교수님한테 제가 한 4, 5년 배웠어요. 별의별 짓을 다 하고 뭐 교수님 기법을 쓰시니까 별의 기법을 다 쓰고 그렇게 했는데도 소리가 안 났어요. 제가 이걸 바꾸면서부터 소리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앞서도 밝혔지만 소리가 좋아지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는 무조건 목열기입니다. 그래서 그 목을 어떻게 여느냐, 목열기의 첫걸음, 흡기 패턴입니다. 흡기도 아니고 제가 흡기 패턴이라 그랬어요. 먼저 흡기, 너무 어려운 표현이다. 그렇게 하시면 숨을 들여 마시는 행위, 마시는 숨. 아이 뭐 또 복식호흡 얘기하네. 복식호흡 다 알고 있다. 숨 들여 마실 때 상복부 팽창하고 뭐 내뱉을 때 나온 배가 유지해라 등등 이런 거 다 알고 있다라고 하실 건데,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 이제 채널 끌려고 이제 동영상 끄고 <laughs> 다른 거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러지 말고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 제가 방금 언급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복식호흡의 방식이 다 잘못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어디에서도 들어보지 못했던 그런 호흡의 얘기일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숨을 들여 마실 때 깊은 호흡을 마시라 그러잖아요. 그래야 뭐 아까 제가 낸 것처럼 깊게 소리가 날 텐데, 숨을 들여 마실 때 이 목 주변의 근육들이 서면 안 됩니다. 후두부 주변의 근육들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텐션을 일으키면 안 돼요. 제일 텐션을 많이 일으키는 곳이 흉쇄유돌근입니다. 흉쇄유돌근 여기. 그리고 승모근, 사각근 이런 애들인데, 이게 제가 볼 때는 노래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3대 악입니다. 뭐 후두 올라가는 그 인골라도 있는데 걔는 그냥 타노스고, 예, 노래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거의 진짜 3대 악입니다. 이걸 보고 좀 뭐라 그러냐면 좀 유식한 표현으로 소리를 낼 때 외후두근에 개입을 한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나 이거 들어봤는데 그래서 어떻게 안 서냐, 니네들 이거 다 서면 안 된다고만 하지 뭐 어떻게 하는지 하나도 안 알려주더라 이러잖아요. 그냥 뭐 알려면 레슨 등록해라 뭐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는데, 뭐 저도 레슨 등록하면 좋지만 등록 안 해도 됩니다. 저는 알려드릴 거니까. 일단은 제가 뭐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산에 올라가서 크게 한번 숨을 들여 마신다는 생각으로 심호흡을 한번 해보시죠. 크게 들여 마십니다. 이런 식으로 크게 한번 들여 마시고, 근데 턱을 좀 적당히 당겨놓고 숨을 들여 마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본격적으로 숨을 들여 마셔 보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특히 여자분들이 많이 이러는데 숨이 좀 숨 넘어가듯이 마시는 분들.
이거 이런 식으로 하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약간 막 이렇게, 이거 약간 이제 배우 김희애님 숨 약간 그렇게 하는 것처럼 하시는데, 이렇게 하는 호흡 방식은 진짜 안 좋은 호흡 방식입니다. 소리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1도 없는 호흡의 방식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돌아가서 이랬을 때 꿀팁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콧구멍이 약간 synchronize 하시는 분들처럼 콧구멍을 좀 좁히면서 마시면 좋습니다. 얘는 상관이 없거든요. 얘는 좁아지는 건. 근데 이렇게 하라 그래도 훈련되지 않은 사람들은 0.1초 정도밖에 못 마실 겁니다. 거의 바로 그냥 0.1초 컷 되는데, 일단은 이런 분들도 걱정하지 말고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죠. 제가 그것도 해결을 해드릴 테니까요. 오늘 제가 임상실험 결과에서 실패한 것들을 일일이 하나하나 잡아서 해결을 해드릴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끝까지 들으면 나옵니다. 이렇게 들여 마셨을 때 차 보세요. 콧구멍 좁히면서 마십니다. 네, 후두 하강합니다. 저 보세요. 네, 보이시죠? 그게 뭐 이제 이게 제가 살이 쪄서 안 보이긴 하는데 <laughs> 자, 하다가 하강하는 것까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보일 겁니다. 그냥 그건 어쩔 수가 없죠. 제가 살이 쪘으니까. 예, 뭐 네가 살이 쪘으니까 그 근육들이 서도 티가 안 나는 거야. 뭐 이러거나 아니면 우리는 날씬해서 어쩔 수가 없다 거나 아니면 흉쇄 유돌근이 애초에 텐션이 잡혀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게 좀 심각한 거거든요. 이분들도 반드시 해결을 해야 됩니다. 애초에 흉쇄 유돌근이 텐션이 돼 있다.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하나 더, 흉쇄 유돌근 사이에 여기 움푹하게 우물 파이는 분들 계십니다. 네, 이거 절대 안 됩니다. 네, 절대 안 됩니다. 근데 저는 뭔 짓을 해도 얘가 안 파이거든요. 이미 저는 세팅이 어느 정도 완료가 된 사람이라서, 네, 뭔 짓을 해도 이 근육들이 텐션을 안 잡기 때문에. 이렇게 자 보세요. 제가 약간 숙이고 있어가지고 카메라 때문에. 자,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는 거라서 이 카메라 구도를 못 맞추겠습니다. 자, 이거를 유도를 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숨을 마실 때 아무도 내가 숨을 마시는지 모르게끔 마십니다. 아주 조금씩 찔끔찔끔찔끔 마십니다. 첫 목표는 3초입니다. 이거 3초는 대부분 마셔요. 바보가 아닌 이상 마셔. 자, 오케이. 3초 끝났어요. 그럼 4초, 5초 이런 식으로 계속 늘리세요. 네, 숨이 남아있는데요. 한참 더 들여 마시세요. 네, 그러니까 3초부터 시작하시라는 거예요. 처음에 5초 하도 5초 못 마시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계속 쌓이다 보면 10초, 20초, 30초 뭐 이런 식으로 늘겠죠. 근데 이게 10초 하면 짧을 것 같지만 훈련이 안 된 분들은 10초가 되게 어려울 겁니다.
조금 조금씩 마시면 되지 뭔 10초가 어려워하는데 조금 조금씩 마셔서 10초, 15초, 20초 만들어야 돼요. 이게 3초에서 10초 넘어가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을 거기 때문에. 근데 난 10분 연습해서 10초, 15초 됐다. 10분밖에 안 했는데 대단한 겁니다. 네, 칭찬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늘려서 몇 초까지 마시느냐, 1분을 목표로 합니다. 1분을 목표라고 했습니다. 이 방식이 어깨도 안 뜨게 하고 후두부 주변의 긴장을 빠지게 만듭니다. 근데 선생님 어느 정도 마시고 나니까 숨을 더 이상 못 들여 마시겠는데요? 마실 숨이 없는데요 하시겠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다 마셨다 치겠습니다. 다 마셨어. 그 다음에 약간 찌소리처럼, 쥐소리 아니고 쥐. 네, 제가 쥐소리처럼 이런 소리 내면서 들여 마십니다. 이게 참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개소리 하지 마라, 이걸로 무슨 목을 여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개소리가 아닙니다. <laughs> 숨을 들여 마시는 데서부터 숨을 잘못 마시면 목을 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첫 시작입니다. 목을 뭔 수로 열 겁니까? 목을 여는 근육이 있다 없다 말들이 많은데 목을 여는 근육이 있는 게 아니라 목을 여는 건 후두부 주변의 근육들이 일단 텐션이 안 걸리는 겁니다. 제2호흡근이 설치지 않는 게 1번입니다. 그럼 연구개 열면 안 되냐 이상한 소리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연구개는 여러분 항상 열려 있습니다. 이것도 좀 센세이션하죠. 언제까지 열려 있느냐? 목이 막히지만 않으면 연구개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목이 막히니까 연구개가 폐쇄되고 비강이 열리거든요. 그래서 콧소리가 나는 겁니다. 이건 그냥 원칙상 나와 있어요. 이건 그렇구나 하면 외우면 돼요. 이해하는 영역이 아닙니다. 외워야 됩니다. 이건 그냥 몸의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제 목이 막히면서 이 연구개가 닫히고 비강이 열리는 그런 장르가 있죠. 트로트들이 좀 이렇게 하죠. 엄마나 엄마나 이러지 마세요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이해 영역이 아니라 그랬어요. 1 더하기 1이 2인 거는 그냥 공식이잖아요. 근데 저는 1 더하기 1이 2인 걸 납득을 못 하겠는데요. 이해시켜 주세요. 이러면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이러다 목구멍이 더 막히죠. 예를 들어서. 그럼 비강도 그때는 막힙니다. 그래서 노래하시는 분들 중에서 노래하다 코 막히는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저도 옛날에 그랬었는데 수업 받다가 수업이 진행이 안 돼. 코가 막혀가지고. 그러니까 레슨을 받으러 갔는데 몇 곡 부르고 나면 벌써 코가 막힙니다.
저도 비염이 좀 심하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막 눈 뜨면 거의 뭐 오전 중에 휴지 한 롤을 다 씁니다. 눈물 나고 콧물 나고 막 계속 그랬었는데 코가 헐 정도로 뭐 그랬었거든요. 그랬는데도 저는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오른쪽 콧구멍이 한 3분의 2 정도는 막히긴 했어요. 안쪽이. 네, 3분의 2가 막혔어요. 근데 뭐 숨 들여 마시는데 뭐 거의 문제 없습니다. 근데 제가 물론 비염이 원인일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이 목이 막히면서 영국에 폐쇄되고 비강까지 막힌 결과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가르쳐 본 결과, 임상 실험을 해본 결과 거의 80% 이상? 네, 80% 이상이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환절기 때는 당연히 비염이 있으신 분들이 조금 안 좋죠. 알러지 비염이니까. 뭐 이건 제가 다음에 한번 디테일하게 강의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숨을 마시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얼굴이 시뻘개지고 몸이 달달달달 떨릴 겁니다. 왜냐하면 숨을 들여 마시면 흉식이든 복식이든 뭐가 됐건 횡격막은 하강을 합니다. 뱉을 때 상승을 하죠. 네, 소리를 낼 때. 근데 이게 사람들이 좀 오해하는 게 있는 게 복식호흡을 하면 횡격막이 자꾸 하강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그러니까 흉식을 하면 횡격막이 하강이 안 된다 이러는데 흉식을 하던 복식을 하건 뭘 하건 숨만 일단 들여 마시면 횡격막 하강을 합니다. 이게 이제 기능에 대한 이해가 없으니까 헛소리를 하는 건데, 일단은 자, 들여 마시고만 계속 있으니까 횡격막이 상승을 하고 싶겠죠. 근데 우리는 계속 들여 마시고 있어요. 그러니까 횡격막이 요동을 치는 거죠. 계속 팔을 떨리는 건데 우리는 그래도 들여 마시고 있으니까 올라가려고, 원위치 하려고. 그랬을 때 요동 친다고 놔버리면 뭐 그럼 풀리는 거죠. 아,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소리가. 여기까지 이해가 되죠? 이해가 되시죠? 제가 지금 엄청 세세하게 하나하나 풀어서 설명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럴 때 어깨에 힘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 어깨, 뒷목 이런데. 그러니까 뒷목도 승모근이니까 숨이 거의 막바지로 가면 갈수록 어깨에 텐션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마시다가 중간중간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럼 어떻게? 이제 뭐 이렇게 자꾸 털어주면서 힘 빼면서 마십니다. 어깨에 자꾸 털어주면서. 근데 너무 세게 흔들지는 마세요. 괜히 이렇게 세게 흔들면 복압 풀립니다. 아직 복압이 세팅이 잡힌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훈련의 방식입니다. 횡격막을 강화하는, 호흡근을 강화하는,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도 한참 연습할 때는 1분 넘고 그랬었는데 뭐 지금은 <laughs> 예, 뭐 아무튼 예. 이러한 훈련들이 반복이 되면 호흡근은 강화가 됩니다. 모든 근육의 강화 원칙은 방식이 맞다면 반복만이 답입니다. 여기서 키포인트가 방식입니다. 방식이 틀렸는데 반복하면 당연히 실력이 맴돌거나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실용음악학원 보컬학원 오래 다닌 친구들이 실력이 좋아졌다 나빠졌다 하는데 계속 제자리 걸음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실력이 좋아졌어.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소리가 조금 안 나기 시작해요. 이게 몇 달이 흐르고, 그러니까 연습을 좀 빡세게 하겠죠. 그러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그게 벌써 몇 달이 소요되다 보니까 자신이 실력이 늘었다 생각해요. 약간 조삼모사죠. 예, 방식이 틀려서 그렇습니다. 다 복식호흡은 복식이란 표현이 붙다 보니까 배부터 빵빵하게 내밀고 보거든요. 예, 이것도 다음에 한번 디테일하게 다뤄볼지 생각 중인데 이건 좀 너무 진짜 길어요. 상복부 팽창을 부정하는 거냐라고 물어보시면 상복부 팽창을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 복식호흡에서 키포인트가 상복부의 팽창이 아닙니다. 어쨌든 이거 다음번에 한번 다뤄볼지 안 다뤄볼지 재미는 없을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제가 아까 불렀던 노래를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저 벽을 무너뜨려 참된 자유만 오직 정의만 살아 숨쉬게. 어때요? 후두부 주변의 근육들이 긴장이 확실히 없죠. 오히려 공간이 더 열립니다. 보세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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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확실히 좀 이 공간이 열리죠. 확장이 되죠. 이게 목열기예요. 진짜 열리잖아요. 네, 이게 목열기입니다. 후두부 주변의 근육들이 열려야 됩니다. 인후두강을 열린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게 노래를 좀 하시는 분들이 보셨으면 이 부분을 이제 눈치를 채셨을 수도 있는데 제가 숨 마시는 타이밍을 한번 눈여겨보시죠. 제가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엎드려 참된 자유만 오직 정의만. 순식간에 찰나의 순간에 마시죠. 이게 비밀입니다. 그럼 이걸 가르쳐줘야지 새끼가. <laughs> 아주 시간 길게 들여가지고 마시는 걸 가르쳐주고 지랄하고, 이게 아니라 앞선 연습들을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이 세팅은 반드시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일반인 기준 하루 10분을 권장하거든요. 근데 나는 연습을 하기가 싫어. 그냥 하루 만에 10분 연습하고 되는 법을 알려줘. 뭐 이런 이제 뭐 분들이 계시거든요. 뭐 이런 강의하는 분들 계시죠. 뭐 저런 경우는 좀 제가 강하게 얘기를 하면 약간 좀 스스로 사기를 당하겠다는 겁니다. 자, 20년, 30년 목이 막혀서 목이 조여서 노래가 안 되던 거를 어떻게 하루아침에 그것도 10분 만에 목을 열게 해주겠습니까? 당장은 열릴 수 있다니까요. 제가 레슨을 해보면 당장은 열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게 오래 안 갈 뿐입니다. 이게 평생 목을 못 열고 노래하는 사람들은 죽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죽는다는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한데, 예, 노래 인생에서 평생 목을 조이다가 끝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리고 만약에 나는 10분 만에 해줄 수 있어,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그런 분들한테 가서 레슨을 들으시면 됩니다. 저는 그런 능력은 없습니다. 제가 20년을 찾아 헤맸거든요. 거기서 도달한 방식 중에 하나가 이 방식입니다. 제가 20년을 그냥 매일 놀았느냐? 저는 10년 넘게 10시간씩 이상 연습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숨을 들여 마심에 있어서 절대 외후두근의 개입이 없는 거, 거의 0에 수렴하도록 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노래를 함에 있어서 제일 첫 번째가 숨을 들여 마시는 행위잖아요. 첫 시작의 단추부터 목이 조여서 시작하면 당연히 목 여는 건 나가립니다. 그래서 이 연습을 제가 하루 10분 권장이라 그랬는데 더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전혀 숨을 들여 마시는 거는 목이 상하지도 않고 체력적 이슈는 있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그 외에는 약간 어지럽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하시다가 자질구레한 문제들이 있다, 궁금증이 있다, 긴가민가 하다, 그럼 스스로 가치 판단을 하지 마시고 여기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내가 외후두근이 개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 육안상으로도 모르겠다, 뭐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왜냐하면 몸을 이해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한 거라서. 그래서 뭐 제 영상을 뭐 자기 영상을 찍어서 확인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카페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올려주시면 제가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채널이 워낙 작아가지고 보고 그냥 지나치면 나중에 찾으려고 하면 못 찾아요. 못 찾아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해두시면, 뭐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영상 올라올 때마다 챙겨보실 수 있으니까, 그리고 다시 보기 하면서 연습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